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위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울러 코로나와 또 무더위도 우리의 건강을 해칠 수 없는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은혜도 함께하기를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우리 계속해서 역대상 우리 여행을 떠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 내용을 한번 좀 어제 내용을 살펴볼게요. 어제는 이제 다윗 왕의 승리 마지막 최종 부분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블레셋, 모압, 소바, 그리고 아람, 그쵸? 그리고 에돔, 암몬, 뭐 이런 나라들을요 모두 혁파하고 정복하는, 그래서 에돔이랑 그다음에 암몬, 블레셋 이 세 나라는 완전히 정복하여 자기 속국으로 삼는 그런 다윗의 승리의 모습, 연전연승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었죠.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 블레셋과의 3차의 전쟁을 다 승리했을 때 이 블레셋의 아주 큰 거인 용사들도 무서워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과 함께 마음의 중심을 잡고 그들을 승리하였던 다윗의 용맹한 용사들의 모습도 함께 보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이렇게 연전연승하면서 얻었던 조공품과 노략물들을 다윗이 자기의 개인의 영광을 위해 쓰지 않고 차곡차곡 다 모아뒀다가 하나님께 예물로 드리는, 즉 성전 건축을 하기 위한 그런 제물들로 사용하는 이런 다윗의 신실한 모습도 우리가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 3장의 내용이지만 사실 그런 내용들이었다라는 것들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역대상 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이제 역대상 3분의 1, 3분의 2 지점을 넘어 마지막 이제 세 번째 파트라고 구조적으로 세 번째 파트라고 할 수 있고요. 이제 이 세 번째 파트는 무엇이냐? 다윗의 성전 건축 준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윗 왕의 성전 건축 준비 첫 번째 시간으로 할 수 있고요. 분량은 21장에서 22장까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목을 좀 짓자면 인구조사와 오르난의 타작마당 그리고 성전 건축 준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부분의 두 가지 맥을 한번 좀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부터는 이 사무엘하와 역대상의 이야기가 같은 다윗을 두고도 다른 방향으로 갈라집니다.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미 사무엘하를 봤잖아요. 그래서 다윗이 영광 이후엔 범죄하고, 그래서 막 가정과 막 자녀들과 반란이 일어나고 막 이런 엄청난 이 고난의 역사를 10장 동안, 우리가 10장 동안이나 봤는데, 이 역대상은 과연 이 다윗의 승리 이후에 그 이야기들을 어떻게 이끌어 나아가나, 한번 어떻게 다른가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맥입니다.
인구조사도요, 굉장히 다른 방식으로 기술돼요. 역대상에서 인구조사는 무엇을 위한 준비의 역할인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원래 사무엘 하에서는 22장, 사무엘하 22장 마지막에 인구조사, 다윗의 죄악으로 그냥 마무리 지었는데 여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인구조사가 중간에 등장하면서 이게 과연 어떤 일들을 위한 준비 단계로 표현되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장별로 주요 사건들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먼저 21장입니다. 21장은요, 이 다윗의 인구조사와 오르난의 타작마당의 제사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부분은 이 사무엘하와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윗이 요압 장군에게요, 인구조사, 이 인구조사가 말이 인구조사지 인구를 다 조사하는 게 아니라 병력이 얼마나 되나를 조사하는 병력조사를 명령합니다. 맨 처음에 근데 요압 장군이 만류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싫어하실 걸 알았거든요. 그럼에도 다윗이 강력하게 재촉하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요압이 전국을 군대 장관들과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병력 조사를 실시합니다. 그랬더니만 북이스라엘 병력이 110만, 남유다 병력이 47만, 그래서 합쳐서 157만의 병사가 계수가 되었던 거예요. 근데 이것도 이 레위인과 베냐민 지파에서는 병력을 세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 하나님이 더 분노하실까봐 요압이 지혜를 짜서 그나마 이렇게 한 거예요. 자, 이 보고를 듣자마자 다윗이요, 따끔한 겁니다. 아이고, 내가 잘못했다. 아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다 라고 해서 하나님 앞에 곧바로 회개하지만 하나님이 그거 그렇게 그냥 넘어가지 않으십니다. 갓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징계를 선포하시는데 특이하게도 세 가지 징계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그래요. 여러분 잘 아시죠? 첫 번째 뭡니까? 3년의 기근입니다. 두 번째 뭐예요? 석 달간 반란이 일어나서 왕좌에서 쫓겨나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재앙이 뭐냐면 3일간 온 저녁에 온역이 퍼져서 백성들이 온역으로 죽게 만드는 것. 이런 것 세 가지 재앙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합니다. 이때 이 다윗이 세 번째 재앙인 3일간 저녁에 온 온역이 퍼지는 일들을 택합니다. 근데 이 다윗의 예상과는 다르게 3일 만에 이 온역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7만 명이 죽게 되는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다윗이 이 사건의 심각함을 깨닫게 되고 다윗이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이라는 곳에 가서 백성을 멸하려는 하나님의 사자를 보고 다시 한번 회개하고 징계를 멈춰주시기를 간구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이 갓 선지자를 통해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비싼 값을 치르고 제단을 쌓으라고 이 다윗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이 그 말에 순종하여서 정말로 그 오르난의 타작마당, 그곳에 제단을 만들고 제사를 지으려고 가는 거예요. 이게 왕이 오니까 이 오르난, 이 타작마당의 주인인 오르난이 그 밭과 그 제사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왕에게 그냥 바치려고 하는데 다윗 왕이 그럴 수 없다. 이건 내가 범죄하고 또 이건 내가 회개하고 제단을 짓는 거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비싼 값을 치르고 이 땅과 제단과 필요한 모든 것들을 사겠다라고 해요. 그래서 얼마를 주냐면 600세겔의 금, 엄청난 양의 돈을 오르난에게 주고 그 밭과 제단과 뭐 이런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구입합니다. 그리고 나서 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이여 그것에 응답하여 주셔서 그 제단에 불을 직접 내려주시고 그제서야 하나님의 사자, 이 징계를 내렸던 하나님의 사자가 칼집으로 집어넣어 그래서 재앙이 멈춰지는 일들이 이루어집니다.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여기서도 또 하나 추가된 게 뭐냐면 이후로는 다윗이 기브온이나 예루살렘 장막으로 제사 드리러 가지 않고, 기브온으로 가지 않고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으로 계속해서 제사를 드리러 갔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왜냐하면 여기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하나님의 용서, 또 하나님의 어떤 기적적인 일들을 이 다윗이 경험했기 때문에 그곳의 상징성을 두고 이제부터는 그곳이 나의 제사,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다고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항상 제사하러 드리러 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결국 어디 터가 된다고 잘 아시죠? 우리 함께 봤잖아요. 여기가 결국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지는 터가 되는 거예요. 자, 22장을 좀 연달아 봅시다. 그냥 이제 22장은요, 그랬던 이 모든 일들이 지나고 난 다윗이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겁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이 인구 조사를 했을 때 다윗은 이미 많이 늙어 있을 때입니다. 이제 거의 기력이 다 해가는 다윗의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다윗이요, 그런 모든 일련의 과정을 겪고 나니까 이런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의 전과 번제단이다 라고 칭합니다. 이것도 참 의미가 깊죠. 그 오르난의 타작마당, 자기가 금 600세겔을 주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회개의 역사가 있었던 그곳을 하나님의 전, 하나님의 번제단이다 라고 칭했다라고 하면서 22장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윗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삶 가운데 자신이 성전을 건축할 석수들, 즉 돌을 다루는 사람들을 모으고 또 건축할 돌들을 다 다듬게 해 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전 건축을 자기가 할 수는 없지만 성전 건축의 준비는 실실하게 다 해놓는 거예요.
백향목도 무수히 준비해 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들 솔로몬의 성전 건축을 위해 자기가 열심히 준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윗이 자기의 아들, 자기의 후대 왕이 될 솔로몬을 불러서 성전 건축을 부탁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하나님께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다라고 얘기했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불허하셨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내 손에 너무 피가 많이 묻었다. 내가 전쟁을 너무 많이 했다. 그래서 너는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수 없다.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여 주셨기 때문에 내 아들인 너, 다음 왕위를 받을 네가 다음에 꼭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기를 바란다 라고 하면서 그 명령을 전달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아들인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에 대한 당부와 지시를 합니다. 즉 뭐냐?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네가 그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면 걱정이 없을 거고 하나님이 도와줄 것이다. 그리고 이미 내가 많은 재물, 재목, 돌, 금, 은, 놋, 철, 돌 이런 것들을 무수하게 내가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내가 다 준비해 놓았다. 그러니 너는 꼭 이후에 왕이 되면 성전을 건축해라 라고 다시 한번 신신당부하는 거예요. 또 여기서도 모자라서 이 솔로몬을 도와 이스라엘을 함께 다스릴 방백들도 불러놓고요. 그들에게 다시 한번 내가 죽고 난 이후에는 성전을 건축하라고 명령하고 또 다짐시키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마지막으로 이야기하냐면 너희가 마음과 진정을 다해 하나님의 전을 건축해라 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신신당부하면서 이 22장이 마무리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 역대상은 참 재밌죠. 이 사무엘 하는 이 다윗이 얼마나 범죄했는가 여기도 숨기지 않고 다 이야기했는데 이 역대상에는 이 인구조사, 이 다윗의 심각한 범죄 중에 하나인 이 인구조사마저도 이 하나님의 성전을 만드는 어떤 준비의 과정 중에 하나, 즉 터가 마련되어지는 그런 과정 중에 하나로 또 포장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후로부터는 이 다윗이 죽기 전까지 얼마나 성전 건축을 위해 애쓰고 힘쓰는가에 대해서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이 역대상 29장 끝날 때까지요. 이런 모습들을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본문 우리 요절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21장의 요절은 26절에서 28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다윗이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여호와께 아뢰었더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여호와께서 천사를 명령하시매 그가 칼을 칼집에 꽂았더라. 이때에 다윗이 여호와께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응답하심을 보고 거기서 제사를 드렸으니. 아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리하게 인구조사를 하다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7만 명이 온역으로 죽게 되자 이 다윗이 하나님 갓 선지자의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가서 600세겔의 금으로 그 땅과 또 필요한 제단들을 모두 다 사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이 비로소 용서하시고 불을 내리시는, 그리하여 재앙이 멈춰지는 은혜가 있었고, 그리하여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직접 목도한 다윗이 그 오르난의 타작마당의 제단에서 계속해서 제사를 드리는 모습, 그 모습을 21장의 요절로 삼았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22장의 요절은요, 11절에서 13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이제 내 아들아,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며 네가 형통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며 여호와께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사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게 하시기를 더욱 원하노라. 그때에 네가 만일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든 규례와 법도를 삼가 행하면 형통하리니 강하고 담대하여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지어다. 아멘. 다윗이 이제 모든 성전 준비를 열심히 준비하면서 자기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 성전 건축을 다시 한번 다짐시키고 또 격려하고 이렇게 또 그것들을 부탁하는 그런 내용으로 22장의 요절을 삼아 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주안점 세 가지를 살펴보고 기도하고 통독하도록 할게요. 먼저 주안점 첫 번째입니다. 자, 여러분, 사무엘 하에서는 다윗이 연전연승한 후에 그가 교만해져서 밧세바를 범하고 그의 남편인 충신인 장군 우리아를 모략으로 죽이는 모습과 그 이후에 다윗의 가정과 나라가 반란과 피바람으로 얼마나 고통을 받는지를 10장에 걸쳐서 이야기했다면, 역대상은 그 모든 과정을 과감히 뛰어넘어서 다윗의 승리 이후에 다윗의 말년 인구조사의 단계로 그냥 확 넘어가 버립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승리가 하나님의 성전 건축 준비로 연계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역대상은 그렇습니다. 심지어 다윗의 인구조사라는 죄를 지어 그 죄를 자복하고 제사를 드렸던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바로 이 하나님의 성전 건축의 터가 되기도 합니다. 즉 역대상 저자인 에스라는 이런 다윗의 긍정적이고 신앙적인 모습을 통해 성전 중심의 거룩한 이스라엘 공동체 회복을 간절히 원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이 어떻게 이제 이 나라를 재건해야 될까를 봤을 때 다윗과 같이 다윗의 승리 사건들과 또 다윗의 어떤 이런 성전에 건축하는 모습을 통해 계속해서 이스라엘이 그런 재건의 모습을 이어가기를 바라고 있다라는 것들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주안점입니다. 그럼에도 다윗이 나이가 많이 들어 판단이 흐려지고 결국 인구조사를 감행했던 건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신의 가장 믿을 만한 심복 요압마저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가 되는 것을 알아 만류하고 싫어하였지만 다윗의 고집을 꺾을 수 없을 정도로 다윗은 인구조사를 강력하게 밀어붙였어요. 즉 자신의 힘을 과시하려고 했던 거죠. 그러나 그럴 때 누구도 막을 수 없는 브레이크가 고장나버린 자리에서 결국 다윗은 하나님의 징계를 호되게 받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150만이 넘는 군대를 자랑하고 나니까 하나님은 3일 만에 백성 7만을 제하여 버리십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하는 이유를 여기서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스스로 낮추면 하나님이 높이시지만 우리가 스스로를 높이면 하나님께서 기어이 낮추신다라는 것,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주안점. 다윗 자신이 일생 중에 그렇게 소원하던 성전의 건축을 결국 이루지는 못하였습니다. 그것은 그가 수많은 전쟁을 통해 손에 피를 너무 많이 흘렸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죠. 그러나 다윗은 거기에 실망하고 멈추지 않았고 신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누구보다 착실하게 준비하였어요. 그가 여태껏 전쟁에서 승리한 모든 승전 물품과 조공 물품을 자신의 사리사욕에 사용하지 않고 모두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데 사용하도록 잘 모아두었어요. 그런 모습이 오늘 본문에 잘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을 이어 왕이 될 솔로몬과 방백들에게 그 이후에 성전 건축을 간절한 마음을 담아 부탁하고 당부합니다. 이런 다윗의 끝까지 신실함을 우리가 좀 배울 수 있어야 돼요. 내 뜻과 내 계획에 맞게 허락되지 않아도 다윗은 그 진심과 중심을 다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였음을 이런 사실을 통해 잘 알게 되는 거죠. 우리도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이렇게 진실하고 진실하고 끝까지 중심에 닿기를 다시 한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인구조사를 통해 범죄하였던 다윗, 그러나 또한 그가 하나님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회개하였을 때 하나님은 그곳에 불을 내리시고 그를 용서하시며 재앙을 멈추셨던 그 장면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회개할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시고 그 회개의 자리가 결국 하나님의 성전 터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도 또한 발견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했던 다윗이 자신의 손으로는 지을 수 없어도 끝까지 얼마나 최선을 다해 이 성전의 건축을 준비하였는가, 우리는 그 마지막까지 신실한 다윗의 모습을 보고 감탄하고 감명받습니다.
우리도 끝까지 하나님에 대해 신실할 수 있는 마음의 중심이 주님께로 닿는 귀한 주님의 백성들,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그렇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또한 코로나와 무더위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풍성한 것들로 채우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화이팅!
제21장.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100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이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한지라. 드디어 요압이 떠나 이스라엘 땅에 두루 다닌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요압이 백성의 수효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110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47만 명이라. 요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심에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여호와께서 다윗의 선견자 갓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내어 놓으리니 그 중에서 하나를 네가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갓이 다윗에게 나아가 그에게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마음대로 택하라. 혹 3년 기근이든지 혹 내가 석 달을 적군에게 패하여 적군의 칼에 쫓길 일이든지 혹 여호와의 칼 곧 전염병이 사흘 동안 이 땅에 유행하며 여호와의 천사가 이스라엘 온 지경을 멸할 일이든지라고 하셨나니, 내가 무슨 말로 나를 보내신 이에게 대답할지를 결정하소서.
하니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곤경에 빠졌도다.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심히 크시니 내가 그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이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염병을 내리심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죽은 자가 7만 명이었더라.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멸하러 천사를 보내셨더니 천사가 멸하려 할 때 여호와께서 보시고 이 재앙 내림을 뉘우치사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그때 여호와의 천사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 곁에 선지라. 다윗이 눈을 들어보매 여호와의 천사가 천지 사이에 섰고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예루살렘 하늘을 향하여 편지라. 다윗이 장로들과 더불어 굵은 베를 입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하나님께 아뢰되,
명령하여 백성을 계수하게 한 자가 내가 아니니이까? 범죄하고 악을 행한 자는 곧 나이니이다. 이 양떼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
여호와의 천사가 갓에게 명령하여 다윗에게 이르시기를,
다윗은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이에 갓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른 말씀대로 다윗이 올라가니라. 그때 오르난이 밀을 타작하다가 돌이켜 천사를 보고 오르난이 네 명의 아들과 함께 숨었더니 다윗이 오르난에게 나아가매 오르난이 내다보다가 다윗을 보고 타작마당에서 나와 얼굴을 땅에 대고 다윗에게 절하매 다윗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이 타작하는 곳을 내게 넘기라. 너는 상당한 값으로 내게 넘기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여기 한 제단을 쌓으리니 그리하면 전염병이 백성 중에서 그치리라.
하니 오르난이 다윗에게 말하되
왕은 취하소서. 내 주 왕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행하소서. 보소서, 내가 이것들을 드리나이다. 소들은 번제물로, 곡식 떠는 기계는 화목으로, 밀은 소제물로 삼으시기 위하여 다 드리나이다.
하는지라. 다윗 왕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반드시 상당한 값으로 사리라. 내가 여호와께 드리려고 내 물건을 빼앗지 아니하겠고 값 없이는 번제를 드리지도 아니하리라.
하니라. 그리하여 다윗은 그 터값으로 금 600세겔을 달아 오르난에게 주고 다윗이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여호와께 아뢰었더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여호와께서 천사를 명령하시매 그가 칼을 칼집에 꽂았더라. 이때에 다윗이 여호와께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응답하심을 보고 거기서 제사를 드렸으니 옛적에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여호와의 성막과 번제단이 그때 기브온 산당에 있었으나 다윗이 여호와의 천사의 칼을 두려워하여 감히 그 앞에 가서 하나님께 묻지 못하더라.
제22장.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다윗이 명령하여 이스라엘 땅에 거류하는 이방 사람을 모으고 석수를 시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돌을 다듬게 하고, 다윗이 또 문짝못과 거멀못에 쓸 철을 많이 준비하고 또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은 놋을 준비하고 또 백향목을 무수히 준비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이 백향목을 다윗에게로 많이 수운하여 왔음이라. 다윗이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은 어리고 미숙하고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할 성전은 극히 웅장하여 만국의 명성과 영광이 있게 하여야 할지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그것을 위하여 준비하리라.
하고 다윗이 죽기 전에 많이 준비하였더라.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을 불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부탁하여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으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네가 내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그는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로 주변 모든 대적에게서 평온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그의 생전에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임이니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어 그 나라 왕위를 이스라엘 위에 굳게 세워 영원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니, 이제 내 아들아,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며 네가 형통하여 여호와께서 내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며 여호와께서 내게 지혜와 총명을 주사 내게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게 하시기를 더욱 원하노라. 그때 내가 만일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든 규례와 법도를 삼가 행하면 형통하리니 강하고 담대하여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지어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금 10만 달란트와 은 100만 달란트와 놋과 철을 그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이 준비하였고 또 재목과 돌을 준비하였으나 너는 더할 것이며 또 장인이 네게 많이 있나니 곧 석수와 목수와 온갖 일에 익숙한 모든 사람이니라. 금과 은과 놋과 철이 무수하니 너는 일어나 일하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다윗이 또 이스라엘 모든 방백에게 명령하여 그의 아들 솔로몬을 도우라 하여 이르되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시느냐? 사면으로 너희에게 평온함을 주지 아니하셨느냐? 이 땅 주민을 내 손에 넘기사 이 땅으로 여호와와 그의 백성 앞에 복종하게 하셨나니 이제 너희는 마음과 뜻을 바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라. 그리고 일어나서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하나님 성전의 기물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에 드리게 하라.
하였더라.